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일월 십칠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중에 칠 절, 팔 절 말씀 봉독해 드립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으로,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아멘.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모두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빛이 있어라 하시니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 빛이 있었다. 궁창이 있으라 하시니 그것은 궁창이 있으라 하고 말씀을 하시니 말씀대로 궁창이 만들어졌다는 것이죠. 무엇이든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것은 현실적으로 구체적으로 열매를 맺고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흔히 세상을 하나님은 말씀으로 창조하시는 분이라 하셨죠.
그런데 사람을 창조할 때는 뭔가 좀 달라 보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면 짠 하고 사람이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만드는 과정은 좀 복잡하죠. 달랐어요. 먼저 사람을 만드실 계획부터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마음의 뜻을 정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들어야겠다 하고 작정을 하시죠. 그리고 사람을 창조하시는 과정도 말씀 한마디로 하지 않고 이렇게 다른 절차를 따라 사람을 만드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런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만물 중에 사람에게 주신 특별한 은혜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생명을 누리게 하였습니다. 칠 절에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코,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말씀으로 창조하시지 않고 창조하실 때 이렇게 재료를 사용하시죠. 흙을 사용하셨다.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죠. 그런데 그 재료들 중에 사람이 이렇게 사람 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렇게 필요한 것들, 넣어주신 것들, 사용된 것들 보시면 가장 특이한 한 가지가 있지요. 생기를 코에 불어 넣으시니, 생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혼이라고 할 수 있죠. 사람은 세상의 다른 만물, 피조물처럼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관계없는 그냥 존재로서 존재하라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는 하나님의 것인 하나님의 생명을 그 사람에게 넣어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일부를 가지고 있는 존재로 태어난 것이죠. 하나님으로부터 생기가 사람에게 들어갔으니 하나님의 생기가 사람에게 옮겨진 것이지 않겠습니까? 이처럼 사람을 만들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일부를 사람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호흡이 있는 자마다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존재로 사람을 살게 하시죠. 우리 생명의 근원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하나님의 것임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사실을 조금만 생각하더라도 믿음 생활의 모양은 달라지겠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별개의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과 무관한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이죠. 하나님과 끈이 떨어져 있는 연결고리가 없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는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생기를 가지고 있는 자, 그래서 우리 영혼이 하나님을 이렇게 찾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실을 조금만 기억해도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지 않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생명이 나에게 있으므로, 하나님의 씨앗이 나에게 있으므로 같은 이야기죠. 그래서 이런 것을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을 귀하게 여기고 감사할 줄 알게 하시고 그 생명을 사람이 함부로 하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동산에 사는 은혜를 주시죠. 팔 절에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시고 땅 중에서 네가 보기에 좋아 보이는 아무 곳에서나 살면 된다라고 하지 않습니다. 아니면 땅이 좀 불편하면 물 위에 집을 짓고 살라고도 하지 않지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사람이 살아가야 할 곳, 그 곳을 마음에 두시고 계시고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곳은 다름 아닌 에덴 동산이라 불리는 곳이죠. 에덴 동산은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동산입니다. 하나님은 아, 하나님의 동산이므로 하나님의 것들로 가득 차서 아름다운 이상향이겠죠. 그러나 에덴 동산에서의 가장 큰 특징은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 곳이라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은 하나님이 거니는 동산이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누리게 하신 곳이죠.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은 자연스럽게 안전이 보장된 곳이기도 하겠습니다. 그러나 가장 큰 특징은 하나님의 통치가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곳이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대로 다스려지는 곳이라 하겠습니다. 에덴 동산은 그래서 다른 말로는 하나님께서 직접 다스리는 곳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곳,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곳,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한 곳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생각할 때 우리가 기도할 것은 하나님, 우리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통치 안에 머무는 사람을, 그런 인생을 살게 해 주십시오. 여러분, 하나님 품 안에 있는 것이 오히려 안전한 생활입니다. 하나님 품 안에 있을 때가 오히려 행복한 때입니다. 그것을 벗어나서 우리가 생각하는 길로 가면 좋아 보이고 넓어 보이고 자유롭게 보이겠지만 사실은 그곳은 하나님의 임재가 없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하나님이 주시는 이렇게 평안이 없는 곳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것은 하나님, 내가 살아갈 곳을 먼저 만들어 주시고 그곳에 함께 거닐게 하시고 하나님과 소통하게 하시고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렇게 길을 열어주신 생명이, 하나님의 생명이 충만한 곳에서 오늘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 독특한 내용이 무엇인지를 살피고 하나님 생명을, 하나님의 생기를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그 은혜를 하나님의 것이라면 그 어떤 것, 아주 작은 것이라도 소중한 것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것을 나에게 떼어주시고 하나님의 것을 나에게 불어넣어 주시고 그래서 내가 이 세상에서 숨을 쉬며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그렇게 살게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무데나 살지 않고 하나님의 품 안에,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머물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세상 사탄이나 악한 영들이 다스리는 곳에 우리를 현혹하고 넘어지게 실족하게 하는 그런 곳이 아니라 은혜가 충만하고 하나님 사랑이 충만한 하나님의 품 안에 머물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면 되겠지요. 오늘 말씀 의지해서 우리 이제 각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내가 좋아 보이는 것으로 바다 끝까지 달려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피해서 갈 수 있는 끝까지, 땅 끝까지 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동행하시고 거니시고 언제든지 만나주시는 에덴 동산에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통치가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곳에서 하나님의 생명과 보호하심이 있는 곳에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곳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가는 믿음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품 안에 있을 때가 가장 안전하고 가장 행복한 순간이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